예수님의 거룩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다. 예수님의 거룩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우리를 위해 특별히 기도하시는 이 대제사장적 기도를 하는 요한복음 십칠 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은 이 십자가 사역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또 우리의 보존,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거룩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시죠. 거룩이라는 게 뭐냐? 구별됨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따로 떼어놓는 게 거룩이다. 그리고 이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여서 그분을 더 사랑하게 돼서 점점 점점 예수님 닮아가는 과정 자체가 거룩이라고 그랬습니다. 거룩이 왜 필요하냐? 하나님이 이 세상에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거룩을 통해서 세상에 복음을 전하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거룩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거룩에 대해서 무엇을 다룰 것이냐면 이걸 다룰 겁니다. 이제 거룩이라는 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뜻인데 거룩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느냐? 자, 하나님을 배제하고 예수님을 배제하고 내가 노력하는 게 거룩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거룩해질 수 있는 근거가 예수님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우리를 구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먼저 자신을 구별하셨어요. 쉽게 말해서라고 했는데 쉽지 않은 것 같은 얼굴들이시네요. 자, 우리를 거룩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먼저 예수님을 거룩하게 구별하셨고, 이제 예수와 하나 된 우리를 예수님께 반응하며 살아가는 자로 만들어 주셨어요. 제가 지금 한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차근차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예수님을 구별하셨다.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 십구 절 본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이 빨간 글씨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자, 예수님이 예수님을 거룩하게 하오니. 좀 생뚱맞지 않습니까? 야, 너네 거룩해라. 너네 똑바로 살아라. 경건하게 살아라. 죄 짓지 마라. 예, 물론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하기 전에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당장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아니, 그럼 예수님은 언제 거룩하지 않으셨나?
그래서 예수님 좀 거룩해지셔야 되나? 좀 부족하셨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좀 완전해지셔야 하나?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거룩의 뜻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구별됨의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로 구별해서 드리셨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미 십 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십 장 삼십육 절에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도 예수님을 구별하시고 예수님도 예수님 자신을 구별해서 드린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구별해서 자신을 드리신 것을 굳이 구분하자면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어, 그 가정남 순서지 설교 노트에도 있지만, 자, 사람이 되신 거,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거, 인카네이션, 성육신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세례 받으신 거, 그리고 시험 받으신 거, 그리고 십자가 지신 거, 그 다음에 부활하신 거. 자, 좀, 어, 이 다섯 가지 한번 머리에 한번 좀 집어넣어 보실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심, 세례, 시험 받으심, 십자가, 부활. 다섯 가지입니다. 다, 다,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심, 세례, 시험 받으심, 십자가, 부활. 자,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자신을 거룩해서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신 거라는 거예요. 이 거룩이 기초가 되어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거룩하게 되었을 뿐 아니라 점점 거룩해져 갑니다. 자, 다시 한번 예수님의 거룩이 우리의 거룩의 기초가 됩니다. 이게 당연히 어렵게 들을 겁니다. 당연히 어렵게 들을 거지만 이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본질적으로 이 세상의 모든 종교와 모든 세상의 어떤 철학과 도덕과 근본적으로 다른 게 이겁니다. 네가 열심히 착해져라가 아니라 예수님이 무엇인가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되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런 영화 아십니까? 아빠는 딸, 네, 네 안에 그놈인가 내 안에 그놈인가, 그런 영화 아십니까? 요즘 이런, 이런, 이런 영화 많이 있죠. 몸이 바뀌는 영화. 남자가 여자가 되고 너의 이름은 뭐 이런 영화들이 다 그런 영화입니다. 남자가 여자가 되고 아빠가 딸이 되고 조폭이 학생이 되고 몸이 바뀌어요. 막 깨어나가지고 이게 뭐냐 그러면서 굉장히 힘들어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깼는데 몸이 바뀌었는데 개미로 태어났어. 어, 그럼 굉장히 황당하겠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이 된다는 의미가 뭘까요? 저는 예수님 생각할 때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기로 태어났어. 근데 생전 누워진 못하던 예수님이 그런 걸 경험하지 않으셨잖아요. 근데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 막 울고 태어나서 갈릴리를 걸어가시고. 여러분, 하나님 화장실 가실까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화장실도 가시고 막 성장하시고 이거를 다 겪으셨어요. 갈릴리라는 그 촌동네를 다니시면서 인간관계, 그 복잡한 인간관계를 다 겪으셨어요. 자, 여러분, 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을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대표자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시험을, 아, 저 세례를 받으십니다. 이렇게 사람이 되신 다음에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럼 이제 이 세례도 어떤 뜻이 있느냐, 이런 겁니다, 여러분. 어, 예수님이 세례 요한, 세례를 베푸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갈 때 요한이 처음에는 이게 서열로 인식을 했잖아요. 아이고, 제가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당연히 위치로 보면 예수님 저한테 세례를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여기 저한테 세례 받으려고 나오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이것을 네가, 내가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게 마땅하다, 이런 말을 하죠. 세례 요한이. 어떤 겁니까? 지금 세례라는 것은 예수님 왜 받느냐? 세례는 여러분, 이거 늘 기억하십시오. 세례는 연합의 의미가 있습니다. 연합. 우리가 세례받는 거는 우리가 예수님께 붙는 거죠. 예수님이 세례받는 것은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연합되는 거예요. 우리 대표자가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좋은 동네 이사 가고 싶어요? 나쁜 동네 이사 가고 싶어요? 좀 더 젠틀하고 거리가 깨끗하며 건물들이 번듯하고 그런 데로 더 이사하고 싶어, 싶어 하죠? 여러분, 어떤 회사 들어가고 싶습니까? 봉급도 많이 주고 환경도 좋고 그런 데로, 그런 회사 들어가고 싶죠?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받은 거는 이겁니다. 죄인이라는 인류의 공동체의 씨이오로 입사하신 겁니다.
거기 회사, 회사 사장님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거기 안 가도 되는데. 그게 세례입니다. 세례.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나중에 십자가 지실 때도 예수님이 그걸 세례라고 하셨어요. 저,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보면 나는 받을 세례가 있다 그러죠. 왜냐하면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 우리와 연합되셨거든요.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로, 예수님의 순종이 우리에게로. 이게 십자가입니다. 자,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사십 일 금식하시고 어떤 일을 겪으시냐 하면 사탄에게 시험 받으세요. 세 가지 시험 받죠? 돌로 떡 뛰어내려라, 나한테 절해라. 뭔, 뭔, 뭔가 뭔가 일어날 것이다. 자, 근데 여러분, 야고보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누군가를 죄짓도록 시험하지도 않으시고 시험 받으실 수도 없다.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은 시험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마귀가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해요? 마귀 주제에 어떻게 하나님께 죄 지어 보시죠? 아니, 그랬다가 괜히 잘못 지졌다가 똥개 죽습니다. 마귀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 감히 그런 말을 했다 이거예요. 이게 여러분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어떻게 시험 받았을까요? 인류의 첫 대표인 아담이 그 대표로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는 죄를 범할 때 시험에 넘어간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시험 받았어요? 우리의 대표로서 시험을 받으신 겁니다. 근데 거기에 승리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시험을 이기셨다는 것은 우리가 시험을 이긴 겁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요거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 혼자 시험 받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겨서 야, 나 대단하지 이런 것으로 끝내지 않으셨어요. 오늘도 연약하여 살아가면서 시험 받고, 여러분 돈의 문제, 건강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얼마나 시험이 많습니까? 얼마나 죄의 유혹이 많습니까? 그런 우리들의 연약함을 도우실 수 있는 우리의 대표가 되어주신 것입니다. 십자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뭡니까? 대표입니다. 대표. 대표로서 받으신 그런 일들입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로, 예수님의 완전한 순종이 우리에게로. 그냥 혼자 죽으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를 볼 때 우리가 무엇을 느낍니까? 아, 저 안에서 나도 죽었다.
그래서 이런 찬양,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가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이런 찬양 있잖아요. 거기 우리 있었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혼자 돌아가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같이 우리의 죄가 거기서 심판받은 것이랍니다. 이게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와 연합되어서 그게 믿어져요. 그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하는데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거기서 온전하게 끝까지 하나님을 믿으셨죠. 그 의로움을 우리의 것으로 주셨어요. 그가 이게 거, 이게 예수님의 거룩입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거룩하게 하신 거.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고난으로서 순종함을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운 건 어떤 의미에서 이런 일을 하신 거죠? 우리의 대표로서 하신 일입니다. 인류라는 거대한 죄악 덩어리 회사의 씨이오로서, 사장님으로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인류의 순종함의 근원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이미 온전하시지만 이 순종을 통해서 우리 모두와 함께 온전하여지셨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모두와 함께 순종하셔서 우리 모두와 함께 온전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 되셨습니다. 여러분, 거룩이라는 거 잘 생각하십시오. 나는 거룩하지 않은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거룩하십니다. 그게 우리, 우리를 완전히 바꾸어버렸어요. 우리 소속이 바뀌어버렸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까도 영화 봤지만, 다윗과 골리앗, 뭐 아까는 뭐 다른 영화지만, 여러분, 다윗이 이기면은 골리앗만 이긴 게 아니에요. 그냥 전체가 다 종이 되는 거예요. 골리앗이 이기면 다윗만, 다윗만 종이 되는 게 아니에요. 죽는 게 아니에요. 전체가 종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예수님이 이기시면 우리 모두가 죄를 이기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 이 한 사람은 아담을 가리키는 거죠.
그 한 사람의 순종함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여기 한 사람은 누구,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죽었다 살아나신 것, 부활하신 것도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이, 예수님의 제사가 예수님의 우리로, 우리의 대표로서 제사장으로서의 드려진 이 십자가 제사가 하나님께 완전히 받아들여졌다는 그러한 사인, 아, 이게 성공했어, 이 제사는 된 거야 라는 그런 의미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그냥 살아난 게 아니에요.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살아나신 것입니다. 예수님 혼자 부활해서 나는, 나는 생명이야, 봐, 놀랐지? 아니에요. 우리와 함께 살아나신 거예요. 그, 어, 합신의 교수님 중에 안상혁 교수님이라고 있어요. 제가 그분 설교도 들었고, 뭐 이번에 어, 여름 수련회 때 오신 강사 목사님 통해서도 그 얘기를 좀 다시 들었는데, 그분 아들이 그 어려서, 제가 정확하게 나이는 모르겠어요. 제 기억이 아주 어렸을 때, 뭐 갓난애기 조금 지나서 뭐 세네 살 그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열이 나가지고 병원에 데려갔는데 그 열 나는 것도 좀 특이했다고 그래요. 이렇게 온몸에 열이 나야 되는데 팔에만 막 열이 너무 뜨겁게 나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그 여러분 소아암 중에 그런 암이 있다고 그러네요. 뼈가 녹는 암이 있다고 그래요. 그냥 며칠 사이에 다 녹아버린대요. 갔는데, 갔는데 뭐 뼈가 흐물흐물해져가지고 없어지고 있다고. 그 여러분, 그래서 자기 아들을 그 병원에 무균실로 이제 들여보내고 치료를 받는데, 뭐 치료도 이렇대요. 막 이렇게 주사도, 여러분 그런 주사는 이렇게 보통 이렇게 우리가 손가락으로 눌러서 누는 주사가 아니라 이렇게 위에서 찌른다면 이렇게 긴 그런 우리 뭐 당뇨 인슐린 맞듯이 애한테 이렇게 찌르니까 애가 얼마나 놀라겠어요. 이제 이런 치료를 받기 위해서 병원에 들어가는데, 이제 의사하고 간호사가 애가 울지도 못하고 너무 힘들어하는데 애를 받아가지고 들어가는데 아빠하고 이렇게 멀리서 눈이 딱 마주쳤대요. 그 애가 병원에 들어가면서 아빠 나 뭐 좀 해줘, 나 좀 어떻게 좀 해줘, 이런 눈으로 아빠를 쳐다보는데 자기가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때 이 목사님 안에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그래요. 야, 하나님은 좋겠다.
아들을 위해서 대신 죽어줄 수 있어서 참 좋으셨겠다, 그런 생각을 했다 그래요. 나는 내 아들이 저기서 큰 주사를 맞고 무균실에 들어가서 항암 치료를 받고, 나는 저기 들어갈 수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해줄 수도 없는데, 저 아이는 저런 눈으로 나를 쳐다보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죄에 오염되어서 팔이 뼈가 녹는 게 아니라 인생이 녹아버리고 멸망을 향해 치닫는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는 그 전능하심을 가지고 사람이 되어주셔서 그 인간 안에 있는 죄악을 자기한테 두고 이 죄악을 멸하시는 전능함을 그렇게 사용하셨구나. 하나님은 참 좋겠다. 하여튼 목사는 그런 때도 그런 생각을 하나 봐요. 나중에 이제 그 아들 안 죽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제가 들어보니까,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제 의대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몇 년을 고생했대요. 소아암이라는 게 그게 정말 힘든 일이잖아요. 그게 여러분, 저는 하나님을 보면서 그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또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못하시는 게 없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하나님 못하시는 게 없지. 하나님 전능하시지. 왜 요즘에 이렇게 나한테 좋은 걸 안 주시지? 나 이거 필요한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능으로 무엇을 하셨는지 아십니까? 우리와 같아지셨습니다. 우리의 대표자가 되어주셨어요. 하나님의 전능함으로 우리의 죄를 자신 안으로 끌어들이셨어요. 그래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죽으시고 온전한 순종을 이루신 다음에 우리와 함께 살아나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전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부활도 이런 겁니다. 부활도 단순히 하나님이 살아나셨다가 아니라, 여러분 에베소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 장 팔 절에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근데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신 게 뭐냐? 에베소서 이 장 오 절과 육 절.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반복되는, 세 번 반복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뭐 빨간 글씨 안에 두 개가 있고 빨간 글씨 밖에 하나가 있어요. 퀴즈입니다. 뭘까요? 세 번 반복되는 말이 하나 있어요. 네, 함께예요. 함께. 함께. 잘 보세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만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같이 살았어요? 같이 살았대요.
여러분, 예수, 예수께서 살아나실 때 예수 안에서 우리도 같이 살리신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육 절 또 함께 일으키사. 살리셔서 일으키셨어요. 사망 가운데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일으키셨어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 그 정도가 아니라 함께 하늘에 앉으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일 가운데 우리가 들어간다니까요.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이 하신 일들 안에서 하나님께서 따로 떼서 구별해서 너는 예수에 속한 자, 이렇게 완전히 다른 다른 위치에 다른 나라로 옮겨버리셨어요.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여러분, 이게 조금 마음에 와, 와닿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며 우리의 느낌과 상관없이 예수 믿는 자 안에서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입니다. 이걸 믿는 자 안에 어떤 부담이 있느냐 하면 더 거룩해지고자 하는 부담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 우리를 단순히 이렇게 구원해서 어, 끝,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여기 있죠. 그들 위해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왜 이런 일들을 하셨어요? 왜 세상에 사람이 되셨어요? 시험도 받으시고 세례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왜 이런 일들을 하셨어요? 이는 빨간 글씨 같이 시작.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 예수의 나라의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예수님이 거룩하게 하신 일들을 아는 자들은 계속해서 완전한 거룩을 얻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칭의라고 그래요. 거룩하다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이걸 얻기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말씀 안에서 계속해서 거룩해져 갑니다. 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내 삶에 너무 중요해요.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느냐가 내가 너무 중요해요. 가끔 뭐 이런, 이런 말을 하는 분들 계시죠. 아우, 내가 이렇게 예수를 일찍 뭐 믿어가지고 어, 이렇게 마음이 힘들다. 거짓말할 때도 마음에 걸리고 죄도 마음대로 못 짓고. 여러분, 교회 다니니까 죄도 마음대로 못 짓겠죠? 잘 지어지세요? 옛날보다 거짓말하려고 하면 굉장히 마음에 걸리죠? 물론 조금씩 하긴 하지만 걸려요. 이게 방탕하게 살래도 잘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 부담감. 아, 차라리 내가 예수를 안 믿어서. 그래서 어떤 사람 이런 이런 말을 하신다고 했, 했습니다. 아, 내가 죽기 전에 그때 예수 믿을 걸. 죽기 탁 바로 그 전에 탁 믿어가지고 천국에만 가고 그냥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면 참 좋을 걸. 여러분, 그렇게 살면 그게 좋은 게 아니죠. 이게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이 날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를 잘 모른다는 반증입니다. 그런 말을 하는 거는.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를 깊이 알고 내가 그분을 믿게 되면 그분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고 그분의 뜻에 맞게 살 수 있도록 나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드리기 시작하죠. 로마서 육 장 일 절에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가 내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나는 이제 거룩하게 되었어. 할렐루야! 천국은, 천국 티켓은 따놓았다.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다가 천국만 갈 거다. 이렇게 할 수가 없다. 왜? 은혜를 더하게. 어, 그러면 은혜가 더해져. 죄에 거하겠느냐? 아니죠. 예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를 깊이 인격적으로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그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도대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거룩함의 대가를 치르셨는지를 쭉 보면서 우리가 우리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죄 가운데 그렇게 살 수 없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우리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을 하죠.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이 예전에는 참 자기 희생해서 아들, 딸 공부 많이 시키셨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대학 제일 많이 가는 나라라고 그러더라고요. 대학 진학률이 세계에서 제일 높대요. 부모님들이 굉장히 애써서 노력해서 애들 대학에 보내죠. 그럼 여러분, 그걸 깊이 아는 자녀들은 거기 가서 놀아야 됩니까? 공부를 해야 됩니까? 공부해야죠. 여러분, 가끔 이런 경우 있어요. 조강지처하고 결혼해가지고 너무 어려운 시절을 막 겪은 다음에 어느 정도 살만하게 됐어요. 그럼 남자가 그때부터 아내를 어떻게 해야 되죠? 왕비로 모셔야죠. 왕비로. 왕비님, 제가 거지였을 때 저를 거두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왕비로 모시고 살아야겠죠. 근데 죄인인 이 사람들이 그 다음부터 무슨 짓을 해요? 바람을 펴요, 인간들이. 그 여러분 뭡니까? 이 의도를 모르는 거죠. 도대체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했고 도대체 어떤 헌신을 통해서 내가 여기에 왔는지를 모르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됐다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되어진 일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두를 끌어안고 하나님의 피를 흘려서 이루어 놓으신 구원이라는 거죠. 그거를 알면 이제부터는 예수님께 반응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기 시작합니다. 예, 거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거룩이라는 거는 내가 앞으로 착하게 살 거야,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나을 거야 하는 게 아닙니다. 거룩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 때문에 내 신분이 변화된 거고, 하나는 거룩하게 된 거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볼 때마다 내가 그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돼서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 수 없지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가는 게 그게 거룩이에요, 여러분. 혼자 노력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 역사하시죠. 자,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 그렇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우리 죽었습니다. 예수 안에서 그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죄의 세상 나라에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시민권이 바뀌어졌어요. 거룩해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반응하고 우리가 날마다 도전받는 그 근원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일어나서 찬양하겠습니다.